서로 다른 한 자리 자연수 5개를 일렬로 나열할 거래. 그러니까 서로 다른 자연수가 5개가 있는데 5개를 다 일렬로 나열한다는 뜻이야. 그쵸? 근데 적어도 한쪽 끝에 홀수가 오는 경우의 수는 48가지일 때 홀수의 개수를 구하라 라는 문제야. 자, 그러면 우리가 5개를 다 일렬로 배열을 하는데 끝에 홀수와 짝수에 대한 거잖아. 그러면 나눠보자고, 첫 번째. 어떤 경우가 있겠어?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는데 짝수와 짝수가 양쪽 끝에 있거나 짝, 홀, 홀, 짝. 네 번째는 홀, 홀. 이렇게 될 거고, 그렇다면 얘네들을 전부 더하면 이게 5개의 숫자를 일렬 배열하는 가지수인 뭐가 되는 거야? 5팩토리가 되겠다라는 의미야. 그러면 어느 범위에서? 여기에서 봤더니 한쪽 끝에 홀수가 오는 경우, 한쪽 끝에 적어도 한쪽 끝에 홀수가 오는 경우는 바로 이 경우를 얘기하는 걸 테고요. 맞아요. 이 가지수가 결국은 몇 개라는 거야? 이 가지수가 48개다라는 거죠. 그치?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문제를 풀 거야? 원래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양쪽 끝에 모두 뭐가 오는 경우? 짝수가 오는 경우를 생각을 할 거지, 뺄 거지. 그게 얼마란 얘기야? 48가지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홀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지만 선생님은 그냥 5개 중 짝수의 개수를 n개라고 잡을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짝수 n개 중 몇 개 뽑아서? 두 개를 뽑아서 양쪽 끝에 줄 세워야 되기 때문에 NPE라고 쓰는 거야. 서로 다른 n개의 짝수 중에서 두 개를 양쪽 끝에 세울 거고요. 우리는 5개의 문자 다 줄 세우는 거야. 그치? 두 개를 줄 세웠기 때문에 몇 개가 남은 거야? 세 개가 남은 거야.
괜찮아, 셈이기? 그러니까 뭐 해주는 거야? 3팩토리. 이게 얼마가 돼야 돼? 48이 돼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5팩토리 얼마? 120. 마이너스 3팩 6 곱하기 n 곱하기 n-1은 48. 약분 20. 여긴 얼마? 8 맞나? 그럼 넘어가면 n 곱하기 n-1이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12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결국 n은 얼마가 돼야 돼? 4. 답이 4가 아니지? 이건 뭐의 개수 구한 거야? 짝수의 개수 구한 거야. 그치? 홀수의 개수는 그럼 총 5개라고 했으니까 몇 개? 1개. 이렇게 되는 문제야.